서울특별시 마포구 이번에 진행한 현장입니다. 작업 시작 일 일차. 일 일차 작업 포인트는 H빔 제작 작업을 시작으로 H빔 시공, 내부 시공 마무리 작업을 진행해 줄 예정입니다.
좀 맞춰갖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거를 받을 거라고?
이 층 슬래브에 콘크리트를 타설할 예정인데 타설 작업을 진행하기 전 철판을 시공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철판 시공에 대한 회의를 가장 먼저 진행해 줍니다.
철판은 앞으로 받칠 거라고.
여기다 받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밑에, 밑에 천장만큼만 철판 주는 얘기하는 거예요.
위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다 막을 거다고 철판 갖고.
아예 이렇게?
네.
뒤를?
네.
그 철판 작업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공할 동안에 저거 할 테니까 철판을 가공하고 이, 이쪽 편의 거부터 먼저 하죠.
철판을 어떻게 시공할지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 작업을 진행해 주고 난 후 H빔이 시공될 위치에 대한 브리핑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저는 삼천이백짜리를 이렇게 놓고, 어,
하나 걸고 이런 이런 저거 사람 어디 있어요?
어, 그리고,
아, 밑에서는
음, 여기 쓸 거니까,
내부 베란다 부분에 시공될 H빔의 길이를 먼저 체크해주고
너무 긴 삼천,
예?
삼천백. 그러면은 요 길이가, 아, 이거 해서 앞쪽으로 먼저 구멍 뚫어서 앞쪽을 먼저 또
베란다 부분 브리핑이 끝나면 건물 내부의 공간을 확인해줍니다. 내부의 H빔이 시공될 공간을 확인해주고 레이저 수평기를 사용해 H빔이 시공될 좌우측 끝부분 위치와 길이를 정확 책정해줍니다.
레이저 다 됐어요. 육십, 육십, 육십.
얼마 나와요? 예? 요 오십.
음, 뭐, 것 같은데? 오십, 오십, 오십오.
조금 더.
오십오 하면은 저렇게 저렇게 되면
응? 앞 큰 거 빼야 된다.
어디 가나 자동으로 차고 나옵니다.
얼마 나와요?
육십.
오십오.
두 번 정도 동일한 작업을 진행해주고
육십. 맞아요?
예. 요거, 요건 먹,
이렇게 해갖고 목조주랑 딱 튀겨놓고 이쪽 편에 사선을
먹,
양옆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고 나면 H빔이 시공될 위치에 먹줄로 마킹 작업을 진행해주고 사장님과 반장님의 마지막 현장 브리핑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갖다가 앙카 박아서 앙카를 안쪽으로 대고.
백, 백이십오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빡치게 할 거고.
예. 백이십오가 이렇게 이렇게 빡치게 될 거고, 예.
뭐, 어, 이건 단독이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단독이고, 예.
어, 이것밖에 없는 거죠.
음.
브리핑 작업이 전부 마무리되고 난 후 H빔 재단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나머지는 같잖아.
시공대 길이에 맞춰 H빔을 재단해주고 재단된 빔은 연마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연마 작업 이후 시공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자, 아름이 살살 올려. 어.
앞에 마킹한 건데만 맞춰주시면 돼요.
유압잭을 사용해 H빔을 시공대
살살 올려.
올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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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닦,
위치까지 올려주고
올려.
닦아, 닦아.
살짝. 가만 있어. 아름아 잠깐 수도.
좀 내려야 돼.
어?
응, 이쪽 남아. 이 저쪽으로 들어가야 돼.
어디가?
저쪽 위로 들어가야 된다고.
어.
마킹하니까 안 보이니까.
자, 아름아 살짝 내려.
닦아. 좀 더.
H빔 위치 조정을 위해 유압잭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정확한 위치를 잡아줍니다.
영구리 맞나?
네, 좀 많아서요. 올리면 돼요.
야, 글로 기어 들어가면 안 돼. 바깥쪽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아니, 맡아서요. 네. 올려. 올려.
위치가 잡히고 나면 H빔과 천정부를 십이 밀리미터 외지 앙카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슬래브 작업을 진행해주고 난 후 H빔 기둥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오케이.
기둥 작업을 마무리해주고 난 후 현장에서 시공되는 제일 긴 H빔 시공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올려, 올려. 올려갖고 좀 더 올려.
유압잭과 체인블록을 사용해 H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올려주고 H빔을 올려주고 난 후 티에스 볼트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시공된 H빔의 반대편도 정확한 위치를 맞춰주고
반장님 나가. 아니야, 저쪽 편에서 저쪽 편에서 이렇게 깔짝깔짝. 강반장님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 저쪽 가야 돼.
고정에 사용한 티에스 볼트는 샤렌치를 사용해 조여줘서 이 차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반대편 H빔도 동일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고정 작업이 전부 마무리되고 난 후 다음 보빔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이번에 시공되는 H빔은 철거된 부분의 틈 사이로 H빔을 시공해줄 예정입니다. 먼저 시공된 보빔과 연결되는 빔이기도 합니다.
가만히 있어.
석필로 마킹해 놓은 부분이 H빔이 시공될 공간이며 마킹된 부분까지 H빔을 인력을 사용해 넣어줍니다.
네, 거의 맞춰놨어요.
유압잭을 사용해 보빔과 슬래브를 맞닿게 해주고
아, 됐어.
보빔과 시공되어 있던 각파이프를 용접해 시공된 빔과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먼저 시공된 보빔과 시공을 진행한 보빔도 용접 작업을 통해 튼튼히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내부에 시공되는 마지막 기둥빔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마무리로 바닥 부분과 베이스판을 이십 밀리미터 외제 한 칼을 사용해 고정해주고 기둥빔과 보빔을 용접해주고 나면 현장 내부에서 시공되는 H빔 작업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작업 시작 이 일차. 이 일차 작업 포인트는 현장의 증축 작업을 진행해주며 현장 마무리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증축 작업이 진행될 부분의 회의를 진행해줍니다.
이거는 지금 이 라인은 이 라인은 저 앞에까지 딱 빼고, 예? 예? 이 라인은 응.
경계선까지?
이 라인은 경계선까지 빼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저 끝까지 가고, 여기서 안쪽으로 끝까지 가고
가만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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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이거.
이렇게 얘 라인으로
작업에 대한 회의 진행을 마무리하고 서로 의사 전달이 정확하게 되었는지 간단히 벽면에 증축될 부분을 그려가면서 회의를 이어갑니다.
얘가 경계선까지 가고 기둥이 이렇게 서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이 끝까지 가고, 여기에다가 기둥이 이렇게 서는 거지.
짧게 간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아니 이건 안 간다고. 이거는 이거는 안 가고.
이렇게만 질러주고 만다고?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기둥 세우고
예.
여기 본힘이
이거를 이렇게 간다고.
중간에
이거를 이 라인으로 이 라인으로 맞춰서 이렇게 간다. 열두 개를 냅둬 기둥 여덟 개는 다 써먹어야 돼.
좀 요, 요거 어떻게 요거 요거 요거.
회의가 전부 마무리되고 나면 본격적인 H빔 작업을 시작합니다. 시공대 길이에 맞춰 고로 사용대의 H빔 재단 작업을 진행해주고 재단된 양쪽 H빔 끝쪽에는 보강판 용접 작업을 진행해줘 H빔의 휨 현상을 미연에 방지해줍니다. 보강판 용접 작업 후 십이 밀리미터 외장가가 들어갈 구멍을 유압 펀칭기를 사용해 가공해줍니다. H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올려주고 H빔의 시공대 위치를 맞춰줍니다. H빔의 정확한 시공 위치를 맞춰주기 위해 증축되는 부분의 사이즈를 체크해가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사이즈가 정확히 맞은 H빔은 수평을 확인해주고
내려. 딱 맞춰줘라. 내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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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어? 어?
H빔의 수평을 확인해주고 난 후 기둥이 될 H빔의 길이를 확인해줍니다.
오십. 한번 삼천오백오.
오백오십, 천오백오요.
예.
길이를 체크해주고 난 후 사용할 길이에 맞춰 H빔의 석피를 사용해 재단할 위치를 마킹해주고
내가, 내가 잘랄게. 그거는, 그거는 금을 죽여야 돼.
H빔 재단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재단된 빔은 바로 시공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인력을 사용해 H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옮겨준 후 기둥을 세워주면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합니다. 시공대 위치에 도착한 H빔은 수직 확인 작업을 진행해주고 수직이 맞지 않은 부분은 망치를 사용해 H빔의 수직을 맞춰주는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망치로 수직을 맞춰준 후 다시 한번 수직 확인 작업을 진행해주고 티구 용접으로 기둥 H빔의 일 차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안 타갖고 뭐.
이어 베이스판과 바닥을 이십 밀리미터 외장칼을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마무리로 이전에 시공해놓은 보빔과 기둥빔을 용접해주면 기둥빔 시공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다음으로 시공될 보빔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번에 시공되는 H빔의 경우 일반적으로 저희가 시공하던 H빔보다 짧은 빔이어서 테라스 부분에 밧줄로 H빔을 올려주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시공될 H빔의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고 직각재를 사용해 H빔 시공 위치에 수직이 맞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수직이 확인된 빔은 티그 용접으로 일 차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반대편도 용접을 해줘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나머지 빔을 다 걸어주고 나면 현장의 작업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 아쉽게도 마무리 영상이 없습니다. 현장을 진행하던 당시 건강상의 문제로 촬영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께 더 좋은 영상을 보여드려야 하는데 아쉬움이 남는 영상을 보여드리게 돼서 개인적으로 조금 속상합니다. 현장은 완전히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현장의 작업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부터 현장을 진행해 이월 십일일까지 진행된 현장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